자, 앞에 한번 보자. 먼저 도면 해독부터 한번 해볼게요. 앞에 오늘 과제 명칭이 나와 있는데 이 과제 명칭 뭐죠? 편심 구동장치입니다. 또는 편심 변환장치 또는 동력 변환장치라고도 합니다. 알겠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뭘 것 같아? 편심일 것 같아? 구동일 것 같아? 장치일 것 같아? 여기 제일 중요한 단어는 바로 이 아이가 되겠습니다. 뭡니까 다? 편심이죠, 편심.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게 도면으로 문제가 나왔다고 하면요. 점수 채점 들어가는 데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은 다 여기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첫 시간에 있잖아. 보여줬어, 내가. 편심 구동장치가 된 그런 기계 요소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동력변환장치는 회전운동을 회전운동에 어, 전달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기어박스는 밑에 있는 기어를 통해서 속도를 바꿔주고, 치공구는 사슴벌레 뭐 생긴 이빨을 통해서 공작물을 잡고, 이 동력변환장치 같은 경우는 회전운동을 뭘로 변환시켜준다고 했었지? 기억나나? <clears throat> 생각해보자. 한번 이 번 부품 있잖아. 이 번 부품 이름 뭘 것 같아? 아, 이 정도는 나와야지 바로바로, 그치? 이거 안 나오면 좀 힘들어. 어? V벨트 풀리가 있습니다. V벨트 풀리를 벨트를 걸어가지고 막 돌린다고 생각해. 그러면은 어떤 한 부품이 위아래로 팔딱팔딱 거리, 거릴 겁니다. 몇 번 부품이 팔딱팔딱 거릴까? 사 번. 또 다른 의견 없는 거 보니까 다들 똑같이 생각하나 보다. 그쵸? 자, 사 번 부품이 팔딱팔딱팔딱 하면서 위아래로 움직일 거야. 그쵸? 근데 뭐 때문에? 바로 중요한 게 여기 부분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던 축이랑은 조금 다른 모양이 있지, 그치? 어디 부분에 있어? 여기 가운데 부분에 있습니다. 그치? 여기 가운데 부분이 좀 다르죠? 봐봐, 여기 밑에 부분이 분명 이만큼 튀어나와야 되는데 이번, 여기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만큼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위에부터 돼 있단 말이야. 그치? 위에부터 돼 있어. 이것 때문에 위에 부분이 튀어나온다고. 튀어나오기 때문에 돌면서 튀어나오는 부분은 위로 올라가고, 어, 이쪽 부분은 위로 올라가게 되고, 반대편으로 축이 한 바퀴 돌아 내려가게 되면 다시 사 번 부품이 내려오겠죠. 그치? 근데 정확하게 잘 내려오진 않을 거야. 왜냐면은 끼워 맞춤이 되어 있잖아. 그치? 끼워 맞춤이 위에 되어, 되어 있어. 칠 번 부품이랑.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헐거운 끼워 맞춤이라도 그래도 끼워 맞춤이야. 그쵸? 그래서 중간에 뭐가 있어요, 여기? 이거? 이 벌레같이 생긴 거.
이것이 바로 코일 스프링이다. 스프링. 스프링이 있으면은 밑으로 밀어내려고 할 거 아니야, 그치? 그쵸? 그러니까 내려갈 때 밀어주고, 올라가고 밀어주고 내려가고가 자연스럽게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계 설계, 기계 설계자로서 생각해보면요. 여기 스프링이 있어. 스프링이 있지, 그치? 스프링이 있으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스프링이 닿는 부분이 다 뭐가 일어날 것 같아? 마찰이 생기지, 그치? 그치? 막 긁힐 거 아니야. 근데 표면이 거칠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치? 그래서 마찰이 생기니까 표면 거치기 뭘 줘야 돼? Y를 줘야겠다 생각이 들죠? 이 부분이 일단 첫 번째 핵심이고요. 두 번째 핵심이 뭐냐면 여기입니다. 축이 있는데, 자, 여기 마치 볼처럼 생긴 끝부분이 있잖아. 축하고 약간 마찰이 생기겠네, 그치? 맞죠? 심지어 있잖아. 위아래 올라갔다 할 때 탈선이 되지 않도록, 기차처럼 탈선, 탈선이 되지 않도록 가운데 홈까지 파여 있어, 그치? 자, 여기 부분 마찰이 생기겠지. 긁힐 거 아니야, 그치? 여기 당연히 뭘 줘야 돼? Y를 줘야지, 그치? 닿는 모든 부분에 위에 것도 마찰, 밑에 것도 마찰. 그리고 여기 끝에 뭐 있죠? 오일실 있죠? 오일실 닿으니까 오일 닿는 위쪽 커버의 위쪽 부분은 Y를 줘야 되고요. 밑에 부분은 뭘 줘야 되지? Z. 그쵸? Z인데 자로 재보면 여기가 만약에 오가 나왔다 하면은 Z를 주는 부분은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더해서 칠 밀리미터, 어, 칠 밀리미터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 점 굵은 쇠선을 갖다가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 거. 기억하죠? 근데 얘들아, 솔직히 저는요, 좀 약간 실망했어. 실망했어. 왜 실망했을 것 같아? 아, 선생님이 오늘 나오면 이 얘기 하겠다 생각하는 사람 있어? 어? 뭐 개인적으로 있잖아. 개인적으로 나 저한테 물어보고 있는 사람들, 어, 삼 일 동안 쉬면서 열심히 물어보고 했던 사람도 있습니다. 어? 뭐 연수 중에도 대답하고, 어떤 사람들은 막 고속도로에서 운전하면서 대답해주고, 어, 했었다고. 어? 근데 그러면서 꼭 내가 얘기를 해. 네가 했던 거 꼭 단톡방에 올려주라고. 왜 그러냐면, 어, 그냥 휴가라고는 했어도 사실 선생님 연수하기 때문에 그 기간을 좀 어떻게 빼서 준 건데, 어, 도면까지 주면서 연습하라고 했잖아, 그치? 근데 내가 보니까 한 네 명 했나? 네 명? 그쵸. 나머지 사람들은 내가 너무 불안하더라고. 어, 과연 얘네가 집에서 하고 있나? 어? 아무리 놀아도 있잖아. 틈틈이 짬, 어, 짬, 짜투리 시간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 시간에 게임하고 친구들 만나고, 어, 할 거 다 하고 남는 시간에 과연 한 시간이 없어가지고 안 못 올리고 있나? 내가 좀 약간 불안하더라고.
집에서 그런 의미에서 어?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까먹어. 진짜 이틀만 안 해도 까먹어. 왜냐면 너희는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 그치? 어? 막 캐드를 있잖아. 몇 년 동안 한 사람들은 좀 쉬어도 금방금방 하거든요, 다시. 근데 한 달 꼬작, 한 달도 안 됐지, 그치? 이런 친구들이 한 일주일 쉬어버린다는 건 좀 큰 얘기라고. 어? 그런 의미에서 한 번이라도 캐드 한번 해봤다, 쳐봤다, 쳐봤다, 집에서 삼 일 동안. 손 한번 들어봐, 자신 있게. 어? 하면 괜찮으니까 한번 들어봐. 한번 보자. 그치? 내려봐, 내려봐. 응? 그러면은 우리 그 데이터가 많네. 그치? 어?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까먹어서 확률이 좀 높고, 그게 어떻게 보면 불합격으로 이어질 확률도 있다는 거지, 그치? 퍼센트를 내 스스로 올린 거야. 응? 어떻게 보면 처음에 접수할 때 우리가 다짐했잖아, 그치? 남들 방학 때 쉬더라도 나는 방학 때 좀 약간 고생하면서 결과물을 얻겠다 했던 거잖아, 그치? 만약에 불합격 받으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합격 불합격이기 때문에 내 고생들이 내가 생각했을 때 자괴감을 올 수도 있어. 어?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두 번째로 보는 거는 캐드가 싫어져. 응? 합격, 불합격했으면요, 자기가 아예 못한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있잖아, 캐드 시험 보는 날까지 아예 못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어설프게 한단 말이야. 어설프게 한 사람이 떨어지겠지, 그치? 그러면은 고스란히 누구 책임이야? 응? 본인 책임이야. 여기 뭐 떨어지고 다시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어? 저 밤에 되게 힘들어. 그런 얘기 들으면. 어? 왜냐면 솔직히 얘기해서 뭐, 좀 저번에 칼채점이었다고 해도 <clears throat> 완성도 못 하시는 분이 있어. 그러면은, 아, 그건 내가 좀 약간 잘못 가르쳤구나 생각이 든다고. 어? 완성도 못. 나는 분명히 그렇게 해서 실격 사유 없게끔 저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실격을 당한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은 맨날 맨날 실격을 당하고 있었다는 얘기거든. 수업 내내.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안 나오신 분이 있습니다. 어? 그치? 그게 계속 이어져 있다. 어떻게 보면은 캐드뿐만 아니라 어? 앞으로 가면서 있잖아. 밀링, 조립, 전기, 승강기 등등 다양한 자격증 혹시 취득하려고 할 때, 아니면 삼 학년 돼가지고 취업하려고 할 때 똑같아. 내일 모레 학교에서 면접 가야 된다고 나와야 된다고 하는데 어, 오늘 머리 아파가지고 쉬신다고 하신 분들, 그거는 자기 관리를 못한 거지, 그치? 어, 진짜 아플 수도 있지. 어? 근데 어떤 사람들은 진짜 절실한 사람들은요, 심지어 진짜 아픈 상황에서도 어떻게든지 그 면접은 보고서 들어가려고 할 거야. 맞죠? 어? 본인이 좀 약간 손해 본다 생각하면.
자신이 없고 힘들고 어 그래서 피해, 피하려고 아프다는 핑계를 대면 안 돼. 절대로. 어? 저기 봐봐. 두 번째 줄에 은서라고 있거든? 오늘 아프대. 근데 하겠다고 끝까지 나온 거야. 어? 왜냐면 본인이 해야겠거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나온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어? 이거를 이어서 있잖아. 취업도 마찬가지고 직장 생활에서 이렇게 하면 안 돼. 선생님 이름은 얘기 안 하겠지만 그 졸업한 친구들 중에 여자 학생이 있어. 한 삼 년 정도, 삼 년 정도 됐나? 그 친구가 그 캐드 자격증을 여기서 맨날 그 졸업 전에 한 일주일간은 새벽까지 하고 가고요. 그리고서 지게차 하나 이렇게 땄어. 어, 두 개밖에 없지, 그치? 근데 엠코를 들어가고 싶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엠코 들어갔어? 아남전자지, 그치? 오래된 역사 있는 회사야. 광주에 있어. 그래서 저기 같이 막 자기소개서 쓸 때도 있잖아. 대신 막 같이 써주면서, 어? 자기소개 써주면서 열심히 했다? 면접 에이아이 면접 보는 것도 앞에 노트북 틀어놔주고서, 어? 교복도 삐뚤어진 데 없나 확인하고. 그런데 있잖아. 사실 그 친구는 수업할 때 맨날 아프다고 병원 가고, 어? 캐드 할 때도 있잖아. 맨날 맨날 이렇게, 어? 아프다고 하고, 거의 절반을 빠지고 있잖아. 그래서 결국에 마지막에 갑자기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밤까지 계속 기다려준 거야. 하는 거 보고 피드백 주고. 합격했지, 그래서. 어? 그래서 어쨌든간 중요한 거는 그 엠코코리아에도 합격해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 어? 삼 차까지 면접 보고 들어갔어. 그 친구 뭐- 얼마큼 일했을 것 같아? 응? 얼마 못하고 나왔지. 어? 그치? 근데 들어보니까 한 달 동안 출근할 때 십오 일 정도는 안 나갔다고 하더라고. 어? 병원 간다고. 어떻게 보면은 이 습관이 계속 이어진 거야. 근데 여기는 학교잖아, 그치? 어? 결석 잡고 나오라고 하면 되지, 그치? 그 다음날. 근데 기업 같은 경우는 어떨 것 같아? 예, 푹 쉬세요 하겠지, 그치? 그래서 푹 쉬고 딴 거 하겠지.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 아무리 절실하고 하더라도 자기 매듭은 자기가 재야 돼. 응? 스스로 재야 되고, 그리고 체력 관리 못하면은 안 돼. 응? 그쵸? 내가 어쨌든 갈 때는 공기업이라고 하면 또 모르겠다, 그치? 공기업 같은 경우는 어, 막 그렇게 해도 영리 목적이 아니잖아. 어떻게 보면은, 그치? 기업 이윤 추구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나을 수도 있는데, 사기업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두 번째도 이윤 추구입니다. 이윤이 안 나면은 쓸 필요가 없어. 이 친구를 채용을 했는데, 그치? 기업에 이윤이 안 나. 가차없이 자르는 게 어디다? 기업이다. 어? 제가 그 기업에서 구 년 육 개월 동안 근무해봤으니까, 어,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어, 진짜야, 이거. 전쟁터야. 어, 우리가 더 이상 애들처럼 굴면 안 된다, 그겁니다. 우리 고등학생이잖아, 그치? 어? 뭐 쓸데없는 말이 좀 들었는데, 어쨌든간 이 편심구동장치에서 제일 중요한 말 어디라고요?
편심이다, 편심. 자, 어느 부분이 제일 중요한지 얘기했고요. 자, 이 편심이란 게 무엇이냐? 중심이 약간 분리가 되어 있다. 그런 얘기야. 그치? 이 축의 중심은 어디예요? 여기지, 그치? 아, 중심선 제일 중요한 중심선이지, 그치? 여기 끝에다가 데이텀도 달고, 기하공차도 달고, 어? 할 거잖아요, 그쵸? 근데 중요한 건 중심선이 한 개 더 있어. 어디? 위에 또 있어, 그치? 얘의 중심선은 여기다. 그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걸 얘기해 줄게요. 제가 이렇게만 얘기해도 항상 한 다섯 명 정도는 표시, 표시 안 합니다. 오늘 한번 주고 볼게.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차이. 이 두 개의 차이를 우리는 편심량이라고 합니다. 편심되어 있는 양이야. 알겠죠? 여기를 표현해 주는 게 핵심이야. 알겠죠? 왜 핵심이냐면은 이 차이 난 만큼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 정도가 이만큼이야. 알겠죠? 이 사 번 부품이 왔다 갔다 하는 크기는 얼마큼이라고? 이만큼 자로 잰 만큼. 알겠죠? 이거 자로 한번 재볼래 지금? 몇 나오는지? 어? 자, 아, 아직 도면 안 줬지, 그치? 아, 예를 들어서, I'm sorry. 자, 예를 들어서 오 밀리미터가 나왔다고 치자. 오 밀리미터가 나왔어. 그럼 그 오 밀리미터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치수에는 뭘 붙여야 돼? 정밀 공차를 붙여야 되는 거야. 자, 한번 붙여놔 볼까? 자, 우리 모범 답안에 보면은 축이 나왔겠죠. 자, 과연 붙였을까요? 쿵짝짝 쿵짝짝. 자, 보면은 자, 여기 이 치수 정밀 공차 줬죠, 그렇지? 자, 여기 있는 건요 케이에스 규격이 아닙니다. 알겠죠? 앞으로 케이에스 규격이 아닌데 내가 정말 중요하다 말하는 치수에는 이걸 넣자고. 알겠죠? 영 점 영오 플러스 마이너스. 알겠죠? 자, 이 삼 밀리미터네, 삼 밀리미터. 어, 삼 밀리미터가 정말 중요한 치수입니다. 자, 그리고 좀 특이한 게 하나 있죠. 이 편심량을 표현할 때 여기 정면도에 줬어요? 아니면 좌측면도에 줬어요? 좌측면도에 따로 빼가지고, 아, 너무너무 중요한 거니까 따로 빼가지고 줄게요. 이렇게 주는 거야. 알겠지? 자, 우리도 이렇게 줍니다. 이 모습 잘 기억해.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와서, 자, 부품 이름 설명해 줄게요. 일 번 부품 뭘 것 같아요? 본체라고 하면 되겠죠. 본체를 할 때 좀 중요한 부분은 이 본체의 형상이 정면도만 봤을 때는, 아, 여 부분, 여 부분이 원통인가 네모형인가 잘, 어? 잘 몰라. 그렇죠? 헷갈릴 수 있어. 자, 그럴 때는 쭉 내려서 보는 거야. 여기를. 저면도. 저면도 보니까 원통 같지, 그치? 그쵸? 원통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여기 보고서 알 수 있잖아, 그치? 자, 그러면 제일 밑바닥, 밑바닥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을까?
원통이야, 네모야? 네모지, 그치? 여기를 보고 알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음? 자, 그리고 여기서 이만큼 쟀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쟀을 때랑 이쪽 부분 쟀을 때랑 똑같아. 정사각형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그리고 여기 가운데 축 지나가는 부분, 이걸 어떻게 설계해야 될까? 처음, 처음에 많이 해, 어려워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한번 만들어주는 거 보여주겠지. 윗부분도 마찬가지고 한 번에 만들려고 하면 절대 못 만듭니다. 크게 보면은 세, 세 번 정도 작업 나눠서 해야 돼. 밑바닥 공사 한 번, 그 다음에 원통 공사 두 번, 그 다음에 여기 축 들어가는 가운데 커버 껴지고 여기 부분 세 번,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해야 될 거야. 알겠죠? 그 다음 이 번 부품 이름은 V벨트 풀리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설, 설명을 생략할게. 알지? 너무 쉽지? 제일 중요한 키온 부분, 우리 키온 부분 케이에스 부분 만들어야 되는 거. 그 다음 축 같은 경우가 좀 중요합니다. 베어링 같죠? 막 중간 끼워 맞춤 들어가겠네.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붕 떠있지, 그치? 붕 떠있으니까 따로 뭐 할 건 없어 보인다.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칸 중요하죠. 그쵸? 여기 팠던 거는 우리 지난번에 슬라이드, 슬라이드 하면서 팠었어, 그치? 똑같은 방법으로 파면 돼. 슬라이드랑 원 이렇게 그린 다음에 파내면 되는 거. 자, 하지만 그냥 하면 또 못, 못합니다. 왜냐면은 여기를 얼마만큼 파야 될지 감이 안 오거든. 그죠? 자, 그것도 좀 이따 실습하면서 해줄 거고요. 네 번째 판 비어있고, 다섯 번째 칸 뭐 있어? 베어링 있죠? 중간 끼워 맞춤 들어가는데, 자, 여기 보면은 뭐가 있어? 멈춤링이 있네, 그치? 우리 멈춤링 좀 이따가 어떻게 작업할지 한번 보자고. 그쵸? 그냥 하면 멈춤링, 멈춤링 고정 안 되겠죠? 어? 자, 그 다음에 오일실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일실. 오일실 들어가는 데 있지. 자, 여기 보면은 중간 끼워 맞춤도 있고, 홀공 끼워 맞춤도 있어. 그치? 오일실 끼워 맞춤도 있어. 이때 어떻게 하고 싶어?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이 중에서 더 중요한 부분을 따르던지, 아니면은 칸을 나누고서 치수를 두 개 잡던지. 오케이? 자, 치수를 두 개 잡을 때는 이쪽 가운데다가 치수를 잡고 제이에스 파이브나 케이 파이브를 주면 되겠지. 그치? 축지름 된 다음에 이게 첫 번째 방법인데, 두, 그때는 뭐냐면 중간에다가 가상선을 그어줘야 돼. 하늘아, 가상선이 무슨 선이냐? 어? 어떤 선으로 만들지? 이 점 세 선 갖다 만들지, 그치? 가상선 여기다 중간에 그어주고 치수 여기다 또 잡는 거야. 여기는 오일실 있으니까 에이치 H 몇이? 오일 실 있을 때는 구멍에는 A, 대문자로 에이치 팔, 축에는 소문자로 에이치 팔. 자, 이거 했던 겁니다. 했던 거. 자, 처음 듣는 얘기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오늘 다시 한번 어, 숙지하고 가야겠지. 그 다음에 여기 키움 있고요. 마지막 칸에 볼트를 빼고 나면 thread가 나오겠죠. 그치? 그러면서 나사의 틈새 기억나요? 나사의 틈새 이 부분까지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가끔 물어보더라고, 어떤 친구들이. 선생님, 어, 나사의 틈새를 어떤 경우에 하고 어떤 경우에 안 해야 됩니까? 나사의 틈새 지금까지 한 번이라도 만들어 보신 분 손. 나, 오, 별로 없어? 나사의 틈새 있잖아. 그 만들어 안 만들어 본 사람들 계속 안 만듭니다. 어, 뭐 그것도 실격 사유는 아니야. 감점 사유야. 알겠지? 자, 여기 보면은 확대해 보면 여기 떠 있어요, 안 떠 있어요? 떠 있지, 그치? 이렇게 떠 있을 때는 나사의 틈새 안 해도 됩니다. 알겠죠? 어? 볼트가 끝까지 안 들어가니까. 오케이? 근데 만약에 볼트가 끝까지 붙어 있어. 그때 어떻게 해야 돼? 나사의 틈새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알겠죠? 뭐 그런 얘기입니다. 쉽게 생각하지. 어? 나사의 틈새에 만난 이유는 끝까지 나 볼트를 붙이기 위해서요. 응? 뭐 그런 얘기고요. 커버 같은 경우 보자. 커버도 설명할 거 별로 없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딱 돼 있으면은 나사 구멍이 몇 개란 얘기야? 네 개! 네 개 이상 뜻입니다. 알겠죠? 네 개 있다는 뜻입니다. 나사 구멍이. 근데 선생님 오른쪽에서 보니까 우측면도에 나사 한 개도 없는데요. 우측에 보이는 거 뭡니까 이거? V벨트 풀리죠. 그치? 크기를 딱 재서 딱 왼쪽으로 가보는 거야. 커버 안 보이는 겁니다. 그치? 어, 나사가 이럴 때는 네 개 만들면 됩니다. 위에 것도 네 개, 옆에 것도 네 개. 알겠지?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커버. <clears throat> 이 삼 번 이름은요. 그래서 삼 번 이름은 그냥 축이 아니야. 무슨 축으로 하면 돼? 편심축. 알겠죠? 편심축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도면을 뽑아보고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유 먼저 끌게.